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해 죄와 저주 속에 살다가 죽어 멸망당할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 십자가에 매달려 대속제물로 죽으셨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교회에 주셨습니다. 그러나 지난 수년 동안 교회와 세상은 단절되고 말았습니다. 성도들마저도 서로 언제 다시 만날 수 있을지 기약 없는 상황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생각하기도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교회의 문은 다시 열렸으며 예배의 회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예배의 회복을 넘어 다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오직 복음만이 참된 생명과 구원을 주는 유일한 희망입니다. 우리 민족의 역사 속에 많은 위기가 있었지만 그때마다 뜨겁게 기도하며 복음을 전할 때 기적과 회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제 다시 복음을 붙들어야 합니다. 뜨겁게 기도하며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평강이 서울연회 모든 교회와 성도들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은 부활주일입니다. 이 부활주일을 기하여 우리 서울연회 모든 교회들이 한마음으로 우리의 주님의 뜻을 이루고자 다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기쁨되는 총력 전도 주일을 지키고자 합니다. 이 일에 온 교회와 성도들이 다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부활절, 서울 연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하고자 합니다. 전도는 특별한 사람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처럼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삼월 삼십일일 한 영혼을 구원하는 이 거룩한 대열에 부디 함께 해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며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황과 같으니라.